휴대용 빨래 건조기 UV살균 접이식 미니 건조기 스타일러는 건조 플러스 세탁 기능을 갖춘 전기식 가전제품으로 타이머 기능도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평에서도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할인 혜택도 있으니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무아스 에어드라이 UV케어 휴대용 접이식 미니 의류관리기 MCD1 혼합 색상은 고객 직접 설치 방식으로 사이즈는 212x 520x 158mm이며 베이지 색상 계열입니다. 구성품은 걸이식 후크, 탈착용 커버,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품 가격은 99,800원이며 상품평을 확인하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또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손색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Fowod 접이식 건조기 건조봉지 UV살균 3단 조절 의류 건조기 미니 빨래 건조기는 여러 기능이 탑재된 제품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기능이 있어 조용한 작동이 가능하며 시간 예약 기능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터치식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22개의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며 다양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70% 할인된 가격이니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려서 기쁩니다. 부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